잠깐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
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감자 나물을 오늘은 빨갛게 볶아 보겠습니다. 감자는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썰어서 이렇게 찬물에 담굽니다. 감자를 생수에 이렇게 잠깐 담갔다가 얘를 이제 건져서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. 식용유 삼분의 이 정도, 굴소스도 삼분의 이 정도, 들기름 거의 한 스푼 됩니다. 고춧가루 크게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. 감자를 잠깐 양념을 해서 두었다가 볶아야 감자가 안 부스러집니다. 이렇게 재워놓고 이제 양념을 썰어 보겠습니다. 새송이 버섯 이렇게 하나 준비했습니다. 그냥 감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냥 나박나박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입니다. 홍고추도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입니다. 양파도 그냥 감자 모양 비슷하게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게 지금 한 오 분 정도 됐거든요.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. 볶기 직전에 이거 멸치 액젓 한 스푼 더 넣겠습니다. 볶을 때 물을 좀 넣어 주셔야 되는데 물을 요거 반 컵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살짝 뚜껑을 덮었다가 끓으면 열겠습니다. 불은 중약불에서 하시면 좋아요. 처음부터 세게 하면 이 감자라 이렇게 밑에가 탈 수 있거든요. 감자가 다 익었어요. 이렇게 국물이 반 정도 졸으면은 요럴 때 이제 야채를 다 넣습니다. 양파, 버섯, 뭐 고추 이런 거 다 넣습니다. 마늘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이제 감자는 이게 다 익었거든요. 야채는 살짝만 익어도 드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거의 다 됐습니다. 국물이 이렇게 없을 때 지금 다 볶아졌거든요.
마지막으로 올리고당을 삼분의 이 정도 넣고요. 들기름도 반 스푼 더 넣겠습니다. 다음에 깨소금 한 스푼. 다 완성되었습니다. 감자 채만 썰어서 볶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